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본문보다 앞선 사건에 대해서 알아야지 본문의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 기브온 족속이 나오고 있는데 당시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지역을 정복하기 위해서 쳐들어갔고 기브온 족속은 그 땅 거주민 중 한 족속입니다. 네. 근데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지역에서 치르는 전쟁마다 승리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난공불락이라는 여리고성을 함락했다는 소식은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첩자가 길을 인도해서 이렇게 나라를 팔아먹어서 지게 되었다면 그럴 수 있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역사 속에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성벽이 저절로 무너져서 패했다고 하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놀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모두 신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은 바알이든 다곤이든 자신들이 믿는 신이 더 강하기 때문에 전쟁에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전쟁에서 이기고 있는 이스라엘의 신이 자기들의 신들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들을 용감하게 만들고 그리고 좋은 전략을 펼치게 도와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성벽을 무너뜨리는 그런 하나님이시래. 그러면 우리는 이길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속이고 그들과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사는 길이었어요. 그리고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해치지 않는 조건으로 그들을 섬기기로 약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나중에 기브온 족속이 자신들을 속이고 조약을 체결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을 번복하지 못했습니다. 취소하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미 맹세를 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죠.
인간의 힘이 보잘것없어 그것을 이루지 못할 것을 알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약속을 지킬 것이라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 맹세를 합니다. 어린아이들도 그 나이 때 하는 맹세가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맹세를 해요. 만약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내일부터 네 동생이다, 이런 <laughs> 맹세를 하는 거죠. 네, 어렸을 때 해보셨죠? 네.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이 습관적으로 맹세를 많이 했기 때문인데요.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이들과 조약을 맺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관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단 맹세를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게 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본문의 이전에 나와 있는 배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본문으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민족은 기브온 족속이 요청을 하자 기꺼이 자신들이 희생당할 것을 각오하고 그들의 전쟁에 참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지만 그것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에요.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신 건 8절인데 7절을 보면 그 전에 이미 이스라엘은 전쟁에 참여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전쟁에 참여한 이유는 그들이 비록 같은 민족은 아니지만 자신들을 도울 것으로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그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들의 믿음을 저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보호하기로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약속을 지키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봅니다. 그들은 정말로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약속을 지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여겨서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인맥을 잘 쌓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실리적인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 얘기를 잠깐 하는데, 저는 가장 친한 친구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병원에 계실 때 뵌 적이 있습니다.
그때 친구 아버지는 대수롭지 않은 상태였어요. 무리하게 몸을 써서 무릎에 물이 조금 찼고 그걸 치료하려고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방 퇴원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가장 친한 친구 아버지니까 한번 얼굴을 비춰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병원을 찾아간 것이죠. 벌써 10년은 지난 것 같아요. 근데 병원에 찾아가니까 평소에 건강하시던 분이라서 활기차게 그리고 반갑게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제 친구가 공부를 잘 못하고 그리고 직업도 변변치가 않아서 걱정이 되는데 제가 곁에 있어서 믿음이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병문안을 다녀온 지 2주일이 채 안 돼서 혈관 쪽의 문제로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지만 친구 아버지의 말은 제게 이렇게 들렸습니다. 내 아들 곁에 있으면서 돌봐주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 친구를 돌봐줄 능력은 못 됩니다. 그런데 친구를 보면 아버지가 생각나서 내 딴에 제법 고민을 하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너 지금 하고 있는 일, 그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겠니? 너는 어떤 일이 어울리는 것 같아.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친구가 괴로운 일이 생겨서 부르면 어떻게든 시간을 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힘든 친구를 돕고 싶었습니다. 저를 좋아했고 믿으셨던 친구 아버지의 바람을 들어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이유는 그런 고상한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약속의 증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약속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보셨고 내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신실한 분으로 믿습니다. 유식한 말로 변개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한번 약속을 하시면 마음이 변하거나 말을 바꾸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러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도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길 바라면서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신실함으로 그분의 말씀을 믿는다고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신실하게 살지 않으면 우리의 그 말을 사람들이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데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가짜 취급을 받거나 거짓말쟁이로 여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은 신뢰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신실한 사람이 받는 복입니다. 성경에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좀처럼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거짓 예언을 하는 이유는 백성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말로 인기를 얻어서 그들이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라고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준엄한 심판을 선포하는 것과 반대로 예언을 하면서 그가 하는 사역을 방해했던 거예요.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던 거죠. 근데 신실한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살펴볼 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 사이의 신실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과 사람의 사이에도 신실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만 신실하기를 바라고 살지 않습니까? 사람도 하나님께 신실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슨 행동이 거기에 해당하는 잘못일까요? 그렇습니다. 외식입니다. 외식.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면서 사람들 앞에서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착한 것처럼 꾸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가증한 일일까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찔렸습니다. 제가 운전을 많이 하는데, 윤택한 전도사님도 그렇고 목사님이 참 운전을 잘하신다 <laughs> 이러면서 그래서 더 운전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교회차를 운전할 때는 아주 얌전하게 운전을 하다가 제 차를 운전할 때는 제가 씩씩거리면서 난폭 운전을 하거든요. 저도 외식한 것을 회개를 합니다. 운전 습관을 고쳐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그러면 신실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요새 우리는 금요일마다 욥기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욥기 1장 1절은 욥에 대해서 말합니다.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다. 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께 설명할 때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방금 나열했던 신실한 사람들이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욥은 처음에도 엄청난 복을 받았는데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셨죠. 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포로의 신분인데 왕의 총애를 받아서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되죠. 물론 그들 모두가 중간에 제법 큰 고난을 겪었지만 우리에게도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윗은 왕이 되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복을 받는다는 건 현실과 맞지 않죠. 저나 여러분이 왕이 될 가능성은 없잖아요. 그렇죠? 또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왕에게 총애를 받을 기회도 없을 것 같고, 현실적으로 가장 부럽고 또 받으면 좋을 것 같은 복은 욥이 받은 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수많은 양과 낙타와 소와 나귀와 종이 있는 거죠. 아, 저만 좋습니까? <laughs> 네. 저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보다 더 좋은 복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욥은 자신의 이야기가 성경으로 쓰여질지 몰랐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저도 동의를 합니다.
이들이 받은 복은 그들의 이름이 모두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곳 어디든 그들의 이름이 알려지고 칭찬을 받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 수많은 사람이 나오니까 별거냐 이럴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그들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들과 같이 되고 싶은 것이죠. 네, 신실한 주의 백성에게 주시는 복을, 이러한 복을 모두 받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신실한 삶을 살아가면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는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즐거움보다 훨씬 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기쁨을 예배 때마다 만끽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지혜로 맡은 일을 잘 감당하며 우리의 가정도 믿음의 가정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